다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주엉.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사십 레벨을 달성하고 노란 우산을 장착했는데 오늘은 레벨업과 동시에 메소를 벌 수 있는 저렙 사냥터가 있어서 거기로 가볼 예정이고요. 특히나 저렙 불독들한테 안성맞춤인 사냥터 중에 산책로에서 네펜데스를 잡고 씨앗을 판매하는 방법하고 오르비스탑 일 층에서 주니어 페페를 잡고 물고기를 판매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씨앗은 개당 육백에서 육백오십 메소에 팔리고 대량 판매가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물고기는 개당 오백에서 육백 메소 정도에 팔리는데 소량으로 거래가 되지만 마을이랑 가깝고 자리가 널널해서 나쁘지 않은 파밍 사냥터라서 오늘은 여기 두 사냥터를 가서 비교해보고 지금 레벨에 좀 더 괜찮은 곳을 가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네펜데스 먼저 오 분 경험치를 측정해 볼게요. 그렇게 오 분 경험치를 재봤는데 일 점 일만 정도 먹었고 씨앗은 오십 개 정도 나왔는데 맵이 넓다 보니까 텔포 일 레벨로는 마나 소모가 심해서 바로 오르비스탑 일 층으로 가볼게요. 주니어 페페 한번 오 분 경험치 재보고 확정 one kill이면 여기서 사냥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와, 이거 무조건 한 방이라서 경험치 여기가 훨씬 잘 먹겠다. 어, 이러면 햇살도 금방 모으겠다. 오케이, 오 분 측정 완료. 만 삼천 먹었는데 오 분에? 만 삼천? 네펜데스보다 이천 더 먹는 거거든요? 여기가 경험치도 조금 더 좋고 햇살도 금방 모이니까 계속 사냥해야겠다. 아, 빌드를 또 깎아야 돼요, 여기서? 근데 빌드 하나 때문에 그렇게 많이 먹어요? 여기서 어떻게 만 팔천을 먹지? 난 오 분에 만 팔천 안 되겠다. 아니, 이게 자꾸 빌드 깎으려고 하니까 더 사냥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냥 좀 마음 편하게 사냥하겠습니다. 너무 그거에 신경 쓰니까 오히려 더 안 되는 느낌이야. 지금도 경험치 잘 먹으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도적하다가 법사하니까 회피율 체감 장난 아니다. 이거 봐봐. 원래 도적이었으면 좀 안 맞는 건데. 아, 아니요. 바로는 못하죠. 저 leveling도 해야 되고 이제 할 것도 많은데 또 바로 만개 파밍하면은 저도 너무 힘들어서 만개 파밍은 이제 나중에 해야죠. 루디브리엄은. 루파요? 네, 루파는 안 하려고요. 막 두세 판 하고 다리 뺏기고 다시, 다시 환책하고 구하고 그러는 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냥 한 자리에서 오래 쭉 사냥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저번 주에도 루파 했었는데 주말이라 사냥, 사람이 많다 보니까 계속 경쟁하고 환책하고 또 몇 판 하다가 쫑나고 그거 반복하니까 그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평일이었으면 하겠는데 주말에는 진짜 파티 퀘스트 같은 거 하기 힘들겠더라. 다른 사람들도 그렇고. 확실히 불독은 one kill 사냥이 좋네. 단일기다 보니까 무조건 one kill 사냥하는 게 제일 좋겠는데? 하다못해 big one kill이라도 뜨는 사냥터에서 하는 게 가장 좋겠다. 나중에 이제 차벌 갈 때도 one kill 뜨면은 경험치 진짜 잘 먹겠는데?
아, 차벌은 one kill 절대 안 나요? 까비. 하긴 체력이 오천, 오천이 넘는데 one kill 날라면은 진짜 완전 고레벨이어야겠구나. 확 two kill? Kill도 괜찮지. 확정으로 two kill이면은 그것도 경험치 잘 먹겠는데? 한 시간 사냥했고 한 시간 동안 이십만? 삼십 분 동안 경험치 버프 받았어도 이십, 이십만. 물고기가 팔백구십 개. 진짜 거의 구백 개 모였네? 한 시간에. 자, 그래서 주니어 페페를 한 시간 동안 잡아봤는데 사용한 포션 값은 이십일만 메소 정도 되고 사냥 메소와 물고기를 개당 오백오십 메소에 판매하면 순수익은 사십일만 메소 정도 되겠네요. 지금 레벨에 오셔서 레벨업도 하시고 메소도 같이 벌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물고기 등록해놓고 계속 파밍하면서 팔러 가야겠다. 그게 낫겠는데요. 근데 이런 전리품 파는 거는 진짜 좀 귀찮은 것 같아. 씨앗도 그렇고 바로바로 사는 사람이 안 나타나면은 파는 데까지 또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아, 내가 이게 파, 파는 걸 잘 못해요. 네, 사고 파는 걸 되게 잘 못해서 저는 진짜 장사랑 좀 안 맞는 체질인가 봐요. 근데 햇살 진짜 생각보다 금방 모으겠는데? 이천 점? 그러니까 불독 얘는 하루에 두세 시간만 투자하면은 이천 점 금방 모으겠는데요? 이게 오히려 레벨 낮아서 그런가? 주니어 페페 one kill 사냥하니까 생각보다 잘 모여서 애매해서. 어? 아싸. 오, 나이스. 이십칠만 원. 진짜 쏠쏠한데요? 이렇게 메소 모아가지고 펫장비 사고 템 spec up하고 하면 되겠다. <laughs> 알림, 장사 스킬이 생겼습니다. 물고기 백오십 개 산대. 나 방금 왔는데 갑니다. 좀 자주 왔다 갔다 해야 되네? 이건 좀 불편하다. 레벨업. 이러면 이제 알약 안 먹고도 한 방 나오겠는데? 그러니까 이제 어부가 됐는데요? <laughs> 이게 잘 팔리니까 생각보다 또 재미가 있네. 약간 좀 귀찮긴 한데 이거 재밌는데 생각보다? 근데 좀 자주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귀찮으니까 천 개, 이천 개씩 모였을 때 하는 게 괜찮을 것 같아. 아, 이거 봐. 또 연락 오잖아.
한 칠, 팔 분 안으로 다 팔리긴 하네. 그래도 생각보다 잘 팔리네요 진짜. 어부도 재밌는데? 어, 그러네. 칠십팔부터 크리븐 일비 샤프 다 캘 수 있네. 그냥 미스트 깔아놓고 검캔이랑 사냥 잡아도 되고. 불독이 짱이네. 야, 그 자동 사냥하는 거 때문에 불독을 키운 거여서. 해벌도 오 일 가면 불독 잘 껴줘요? 근데 불독이란 직업이 진짜 매력 있는 직업인데 이게 인식이 너무 안 좋게 박혀 있어서. 아, 사 차가 너무 안 좋아요? 아, 그 정도예요? 그래서 막상 해보니까 괜찮거든요, 저는? 아직 뭐 레벨 낮아서 그런 걸 수도 있긴 한데 난 지금 빨리 미스트 사냥 해보고 싶어요. 아니면은 poison으로 저기 대태인가? 마대태 가가지고 poison 사냥도 해보고 싶고. 맞아, meteor 마나 소모도 심하니까 광역기 너프 당한 것도 좀 크긴 하죠. 페페 물고기 이제 천 개 모았고 이제 또 슬슬 팔러 가볼까? 어? 일러 갔다. 팔고 와야지. 물고기 장사 잘 되네. 육백 개. 개당 오백오십 원에 팔고 있거든요, 지금. 근데 진짜 여기가 네펜데스급으로 메소도 잘 벌려서 물고기도 잘 팔리고 경험치도 네펜데스보다 지금은 잘 먹거든요. 지금 one kill 확률이 높아서, 아니 무조건 one kill이라서. 아, 불독한 이유는 최근에 만개 파밍하면서 애니메이션 하나를 재밌게 본 게 있거든요. 주인공이 약간 불독처럼 poison이랑 paralyze 쓰면서 자동사냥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 보고 어, 재밌겠는데? 라는 생각 들어가지고 불독 키우게 됐습니다. 사실 해적 나오기 전까지는 키울 생각 없었는데 그 애니 보고 나서 갑자기 불독이 재밌어 보여서 키우게 됐습니다. 그래서 애니 제목 따라서 닉네임도 상태 이상 스킬이거든요. 닉네임도 따라 했어요. 그 애니 보고. 사파이어 원석도 생각보다 잘 뜨네. 지금 몇 개 있냐? 오십칠 개? 이러면 스카드로 퀘스트는 문제없이 깨겠다. 어? 어 뭐야, 스마 떴어. 어? 뭐야, 얘네한테 스마가 떠? 어, 게이드? 어, 나중에 이거 모아서 레이븐 스태프, 레이든 스태프인가? 거기다 한번 작해볼까? 아, 여기 물고기 작살도 잘 나와요? 물고기 작살도 은근 가격 나가던데. 저는 그 레이든이 멋있어서 끼려고요. 아이, 망하는 게 어딨어요. 그냥 끼고 싶으면 끼는 거지. 이블 윙즈 끼다가 레이든 스태프 낄 레벨 되면은 끼려고요. 아이, 뭐 그것도 다 감안해야지. 근데 이게 왜 레이든 스태프 끼고 싶냐면은 어렸을 때 사비 누나가 레이든 스태프 끼고 그 공약집 올리는 거 보고 그거에 대한 로망이 좀 있어가지고, 사실 저는 성능보다는 외형을 좀 더 중시하는 편이라서 크게 신경 안 쓰는 편이거든요.
오케이, 레벨업. 똑같이 오 분 체크해봤는데 경험치가 여기가 더 이, 이천 정도 더 먹고, 이거 물고기도 육백 원에서 한 오백 원 사이 하고 씨앗도 그 정도 가격해서 여기가 조금 더 낫더라고요. 네펜데스는 두방컷이고 얘네는 확정 원킬이라서. 아, 물고기! 물고기구나. 물고기 살 수 있죠. 보내드릴게요. 닉네임 알려주세요. 장사 잘 되는구만. 보냈습니다. 장사 잘 되네 오늘. 아주 좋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주니어 페페를 잡아서 레벨업도 하고 메소도 벌어봤는데 생각보다 경험치도 잘 오르고 메소도 잘 벌려서 네펜데스 원킬이 나기 전에는 여기서 사냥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다들 바이!